안녕하세요, 조입니다. 오늘은 아까 꽃게를 찍고 이제 그 라면을 먹는데 저는 미역국 라면, 소고기 미역국 라면, 우리 동생 여름이는 짜파게티. 잠깐만요. 얘 엄마가 이거 실수로 안 줘가지고 적을게요. 일단 이걸 먹어보겠습니다. 맛있다. 이게 면은 쫀득쫀득하면서 국은 고소하고 고기 먹어볼게요. 고기는 어떤 맛인지. 고기는 좀 담백한 맛이 나는데 좀 면은 쫀득하면서 미역에 좀 매끈함이 느껴지면서 국의 짠맛이랑 고기의 그 담백한 맛이 합치면 엄청 맛있어요.
오늘 하루는 어땠나요?
아주 재밌어요. 동생 걸 먹어보겠습니다.
10점만.
한번 먹어도 돼? 이게 젓가락을 바꾸면은 안 되는데 가족이어서.
열심히 놀고 라면 먹으니까 어때요?
맛있어요. 그리고 이 동생의 맛은 짜장의 짠맛과 쫀득쫀득의 면이 합쳐져서 짜파게티, 왜 짜파인지 알 것 같아요.
왜요?
짜고 파 들어있고.
게?
걔는 모르겠지만 짜파는 짜서 짜파게티라고 한 것 같아요. 자, 오늘은 망둥어를 잡았는데 여러분한테 말을 안 해서 적게 잡았고 꽃게를 잡았는데 많이 잡았는데 여러분한테 보여줄 수 없어서 죄송하고 좀 실망스럽습니다. 어쨌든 오늘 아주 재밌었습니다. 그럼 안녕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